웃는 당신의 모습입니다 하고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해보죠. 최고의 경치는 은혜 받고 환히 웃는 당신의 얼굴입니다. 예.
웃는 당신의 얼굴입니다.
네. 예, 이렇게 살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드림 찬양단 얼마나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데 멋진지. 우리 드림 찬양단 바라보면서 맞아요, 그렇게 살면 돼요 하고 우리 서로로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지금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낙성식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 이후에 잠자리에 들었는데 그 잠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앞절을 읽어보지 않아서 그렇지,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들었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다. 할렐루야. 그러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내 백성 삼고 여기 지은 이 성전을 내 집으로 삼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나를 찬양하고 나에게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면 되는 거야. 물론 그 말은 빠졌어요. 오늘 우리 합창단이 부르는 이 찬양 아름다운 멜로디와 화음을 맞춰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듯이 내 백성이라 일컫는 내 백성, 그 백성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 영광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그 하나님께 예배할 때 우리 하나님은 흡족하게 여기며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끼리는 하나님께는 그렇게 예배하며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사랑하며 오직 한 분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끼리는 서로 사랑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야말로 내 백성에게 여기 다 생략해 놓은 모든 축복을 다 허락하신다는 말씀이야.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혹 너희가 살면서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이건 우리가 천지의 재앙이죠. 하늘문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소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의 죄악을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차선도 아닌 최악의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하는 삶을 살지 아니하고 자기 욕망과 우상을 쫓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그리고 제 욕망과 욕심을 쫓아 제가 스스로 주인 되어 살아갈 때에 최악의 하늘의 재앙, 메뚜기의 재앙, 전염병의 재앙이 혹 너희에게 임한다 할지라도 내 백성 내 이름으로 일컫는 너희가 나를 향하여 겸비하게 엎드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부르짖으면 내가 하늘문을 열고 메뚜기는 몰아내고 그리고 이 땅 고쳐주마. 이것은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너희를 향한 내 사랑은 변치 않는 사랑으로 너희를 회복하고 내게 돌아와 다시 내 백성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녀된 본분을 이루면 내가 너희를 고치고 이 땅 고쳐 새롭게 하마. 할렐루야. 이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그 최악의 상황 말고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이 감사의 내용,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의 기쁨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나라 해방을 주시고 6.25 그 전란 속에 펴덩이 같은 이 조국을 이만큼 살게 하셨으면 우리 드림 찬양단 같이 이렇게 찬양하며 감사하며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같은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삶을 살아가는 한 어떤 대적도 막을 자 없고, 오늘 순서 중에 아까 우리 윤영 장로님께서 구국기도의 배경을 말씀하는데 가슴이 설레요. 야, 그랬구나. 아, 그때 그렇지, 핵폭탄으로 불바다를 만들겠다고 했지. 아, 사스 문제, IMF 기가 막힌 상황이었었지. 이런 조국 상황 속에 우리 직장 선교회가 마음같이 기도하고 우리 한국교회가 주님 앞에 돌아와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또 고치시고 회복하여 오늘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최고 최선의 삶으로 주님 사랑하고 우리 형제 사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고, 혹 우리 개인적으로나 지역적으로 우리가 행여 하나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 살아 하늘문 닫혀 비 내리지 아니하고 메뚜기 떼에 솟아는 없고 전염병으로 인하여 큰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주님 앞에 돌아와 붙잡고 그리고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돌이키면 여전히 오늘 또 고치시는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는 우리 직장 선교회와 우리 전북 기독교 청년합회 산하 우리 지역의 모든 교회와 성도 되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